사대부든 일반 백성이든 누구든 막론하고 만일 이 도적을 잡으면 천금의 상을 내리겠노라. 자, 도적 하나에 국가기관이 속수무책으로 당한다는 건 이건 나라의 체제가 흔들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더 이상 홍길동이 활개를 치게 둘 수 없다고 판단한 왕이 천금을 내려서라도 홍길동을 잡아들이라 라고 하면서 전국에 현상수배령을 내린 겁니다.
아.
그런데 현상수배령이 내려오고 얼마 되지 않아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홍길동이 금세 양손이 꽁꽁 묶인 채 의금부에 붙잡혀온 겁니다.
어.
자, 온갖 도술을 부리면서 동에 번쩍 서에 번쩍 나타나던 신출귀몰한 도적 홍길동을 잡은 건 대체 누구일까요? 홍길동을 잡은 인물의 이름은 바로 홍길현. 바로 홍길동의 형이었습니다.
와.
홍길동이 관아를 털어갈 때마다 호기롭게 이름을 밝히고 다녔잖아요, 지금. 조정에서는요, 홍길동이 전직 이조 판서이자 좌의정이었던 홍문, 즉 홍판서의 얼자란 걸 알게 된 겁니다.
음.
대신들은요, 그래서 홍판서를 의금부에 가둬버립니다.
아.
그리고 당시 이조 판서에 오른 아들 홍길현을 경상도 감사로 보내서 홍길동을 잡아오라 명령을 내립니다. 이때 홍길현은 동생 홍길동을 잡을 특별한 방법을 세웁니다. 네, 홍길동이 도적이 돼서 아버지가 아프다고 방을 붙인 겁니다. 자, 그러면 형 홍길현이 어떤 내용의 방을 써붙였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백발이 성성한 늙은 아비가 너 때문에 밤낮으로 걱정하시던 중에 내가 이렇듯 난리를 쳐서 나라의 죄를 지으니 놀라신 마음에 병이 나서 이제 드러누워 장차 일어나지 못하게 되셨다. 음? 결국 홍길동은 눈물을 흘리며 형을 찾아왔고 홍길현 동생 홍길동을 오랏줄에 묶어 의금부 관리에게 보낸 겁니다. 조선의 적으로 지명됐던 도적의 괴수 홍길동이 잡혔다는 소식에 왕은 직접 신문하기 위해 의금부로 나섭니다.
아.
자, 그런데 잡혀온 홍길동을 보고 왕과 의금부의 관리는 머리를 싸줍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눈앞에 펼쳐진 겁니다.
의금부에 여덟 명의 홍길동이 잡혀온 겁니다. 혼란에 혼란이 더해지는 그때 한 신하가 묘수를 냅니다. 자식을 아비보다 잘 아는 이는 없습니다.
아, 맞아. 그게 정답이지.
아버지인 홍판서라면 아들을 알아볼 것이란 거죠. 임금은 서둘러 홍판서를 의금부로 데려오라 명합니다. 자, 아버지 홍판서는 홍길동 단번에 알아봤을까요? 홍판서조차 누가 진짜 홍길동인지 분간해내지 못합니다.
와.
의금부 전체가 미궁에 빠져든 그 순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집니다. 홍판서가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진 겁니다. 활빈당의 쾌수로 범죄자가 되어 의금부에 잡혀온 아들이 도술을 부리며 왕과 조정을 지금 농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홍판서는 극심한 스트레스에 그만 숨 쉬는 것도 잊고 혼절해버린 겁니다.
오.
그런데 이때 갑자기 여덟 명의 홍길동이 엉엉 울며 품속에서 약을 꺼내더니 앞다퉈 쓰러진 홍판서 입에 넣습니다.
어.
잠시 후 홍판서는요, 기적적으로 숨을 몰아쉬며 살아납니다.
어.
그런데 홍길동을 유심히 보던 왕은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응.
이런 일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오! 분신술로 만든 일곱 명의 홍길동만이 허수아비로 바뀌어 널브러져 있고 진짜 홍길동은 귀신처럼 도망가고 없어졌거든요. 도술로 왕을 농락하고 의금부를 발칵 뒤집은 홍길동의 이야기는 곧 그의 형 홍길현에게 알려집니다. 왕을 농락하며 제발로 도망친 홍길동을 아니 무슨 수로 잡아야 될지 홍길현의 눈앞이 깜깜해졌겠죠. 그런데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음.
제발로 도망친 홍길동이 또다시 홍길현 앞에 불쑥 나타나는 겁니다.
와.
다시 나타난 홍길동은 자수할 테니 자신을 의금부로 잡아 보내달라고 하네요. 동생의 행동이 어딘가 미심쩍었긴 했지만 홍길현은요, 당장 홍길동을 묶어 의금부로 압송합니다.
음.
그런데 홍길동이 남대문에 도착했을 때 홍길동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미리 대기했던 조선 관군 포수들이 남대문에 들어선 홍길동을 향해 총구를 겨누고 있었던 겁니다.
다시 홍길동이 눈앞에 나타난 순간 포수들은 일찍 방아쇠를 당깁니다. 피할 새도 없었던 홍길동. 그런데 단 한 발의 총알도 홍길동의 몸을 뚫지 못합니다. 홍길동이 순식간에 도술을 부려 포수들의 총구에 물을 채워서 총알이 나가지 못하게 한 거예요. 그 사이 홍길동은 재빨리 남대문에서 도망쳐 나왔죠. 그렇게 포수들이 홍길동 검거 작전에 실패하자 이번엔 저 멀리서 말발굽 소리와 함께 조선군 기마부대가 달려온 겁니다.
아하.
아.
자, 이들은 곧 도망가던 홍길동을 포착했죠. 기마부대가 의기양양하게 홍길동에게 다가간 그 순간 홍길동이 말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달아난 겁니다.
와.
아.
기마부대와 홍길동과의 거리는 점점 멀어집니다. 이거 대체 어떻게 된 상황인가요? 바로 홍길동이 땅을 접어 달리는 축지법을 쓴 겁니다. 결국 홍길동은 유유히 저 멀리 점이 되어 사라져버립니다. 믿기 힘든 초능력으로 조선을 대혼란으로 빠뜨린 홍길동. 그리고 얼마 후 사대문에 이런 글이 붙었습니다. 소신에게 병조판서의 직을 내려주시면 신이 스스로 잡히겠사옵니다. 허무맹랑하게도 홍길동이 자수와 도망을 번복하며 바라던 것은 얼자 홍길동이 절대 가질 수 없었던 관직, 그것도 조선의 군대와 국방을 책임지는 최고의 관직 병조판서였던 겁니다.
와.
홍길동에게는 천부적인 능력과 초인적인 힘이 있었지만 얼자라는 콤플렉스, 신분적 한계가 있었지 않습니까?
음.
그런데 홍길동은요, 당차게 자기 능력에 걸맞는 관직 병조판서 자리 달라고 요구한 겁니다.
아.
교수님, 홍길동은 그 많은 관직들 가운데서 왜 병조판서직을 원했을까요?
어, 홍길동전에서 길동의 재주를 보면 어, 무예와 지략이 뛰어났으니 아무래도 병조판서가 어울리겠죠. 두 번째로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거치면서 무공을 갖춘 영웅에 대해 사람들이 더 많이 친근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당시 조선의 사회적 상황을 보면 어, 서자나 얼자에게 문과 벼슬보다는 무과 벼슬을 허용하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어쨌든 병조판서 자리를 받았다는 것은 조선의 왕과 또 세상 사람들에게 길동이 자신의 능력과 존재를 인정받았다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홍길동의 이 방을 본 왕은 뭐라고 했을까요? 왕은요, 홍길동을 잡아들이란 포고령을 철회합니다. 결국 왕도 두 손 두 발 다 들고 홍길동의 항복을 선언한 겁니다.
와.
와.
그리고 조선 역사에 전례 없는 일이 벌어지죠. 얼자 홍길동이 신분의 벽을 부수고 병조판서에 오른 겁니다.
와.
어, 그런데요, 병조판서가 된 홍길동은요, 조선에서 연기처럼 사라져버립니다. 탐관오리를 혼내주던 활빈당의 활동도 뚝 끊깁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홍길동이란 이름 세 글자는 점점 잊혀갑니다. 자, 그렇게 홍길동이 사라지고 삼 년이란 시간이 흐른 뒤 삼천 명의 활빈당 단원들과 홍길동이 발견됩니다.
와.
이곳에서요. 오호.
제도. 제도?
제도?
망망대해 위 미지의 섬 제도. 홍길동은요, 그렇게 바라던 병조 판서직을 버리고요, 활빈당과 함께 조선을 떠나 외딴 섬 제도에서 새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홍길동은 조선에서 얼자의 신분으로 꿈도 못 꿀 병조판서라는 높은 관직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홍길동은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요, 좁은 조선을 벗어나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더 넓은 세상을 찾아 나선 겁니다. 제도에서 새 삶을 시작한 홍길동은요, 활빈당과 농사를 짓고 이웃 나라와 자유롭게 무역도 시작합니다. 그리고 삼 년 만에 창고를 그냥 쌀로 가득 채울 정도로 재산을 어마어마하게 불렸죠.
와.
그렇게 홍길동이 조선을 떠나 제도로 온 지 육 년째 되는 어느 늦은 밤, 이 반짝반짝 별이 빛나는 제도의 밤하늘을 올려다보던 홍길동이 갑자기 꺼이꺼이 엉엉 울기 시작합니다. 홍길동이 별자리를 보다가 조선에 있는 아버지가 곧 돌아가실 걸 알게 된 거예요.
홍길동은 이 도술뿐만 아니라 별자리를 읽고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까지 터득을 했거든요. 의금부에서 포승줄에 묶인 채 만났던 게 마지막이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만난 아버지의 모습이 마지막 기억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홍길동은 서둘러 아버지를 뵙기 위해 다시 조선으로 떠납니다. 하지만 홍길동이 도착했을 때 이미 아버지는 세상을 떠난 후였습니다.
아.
제대로 된 효도 한 번 못하고 아버지 임종마저 지키지 못했다는 사실에 홍길동은 대성통곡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 아버지의 정실 부인이 다가와 놀라운 말을 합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아들 홍길동에 관한 유언을 남겼다는 겁니다. 길동이 돌아오거든 천비소생으로 여기지 말고 동복 형제같이 하여 부모의 유언을 저버리지 말라. 아버지가 형 홍길연에게 홍길동을 첩의 자식이 아닌 친동생처럼 여기고 대우해 주라고 한 겁니다.
네.
홍판서의 유언대로 홍길동은 홍씨 가문의 둘째 아들로 인정받게 됩니다. 아, 심지어는요, 홍판서의 묘를 제도에 마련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홍길동에게 아버지 홍판서의 삼 년상과 이후 제사까지 맡긴 겁니다.
와.
와.
근데 이게 굉장히 놀라운 거예요. 교수님, 얼자가 제사까지 모신다, 이거 엄청 놀라운 일 아닙니까?
맞습니다. 십구 세기 조선에서는 조상께 제사를 모시는 권리는 장남에게 승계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런데 홍길동이 아버지 홍판서의 제사를 모시게 되었다는 것은 길동이 집안에서 아들임을 인정받은 것을 넘어서서 적장자에 버금가는 지위를 인정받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음.
대단한 일이죠.
음.
어.
음.
그렇게 홍길동은요, 제도에서 무사히 아버지의 삼 년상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다시 일상으로 복귀하죠. 그러던 어느 날
음.
이 평화로운 제도에 칼이 부딪히는 날카로운 소리가 연이어 들리더니 군사들의 우렁찬 고함이 제도를 뒤흔듭니다. 이제 이웃 나라를 치고자니 최선을 다하라. 홍길동이 활빈당 단원들 앞에서 비장하게 이웃 나라를 정벌하겠다고 선언을 한 거예요.
이웃나라.
그리고 직접 단원들에게 병법을 가르치며 군사훈련에 돌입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홍길동이 정벌하겠다는 나라 어딜까요? 바로 이곳입니다.
율도국.
율도국.
율도국? 자, 이 소설 속 율도국은요, 홍길동이 머물던 제도와 달리 조선처럼 한 왕조가 대대손손 오랫동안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홍길동이 갑자기 율도국을 공격하겠다는 겁니다. 자, 홍길동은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홍길동은 이렇게 말합니다. 왕의 자리는 한 사람의 것이 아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 나라를 다스려야 한다. 나라를 다스리는 데 필요한 건 타고난 핏줄이 아닌 걸출한 능력이라는 겁니다.
야.
홍길동은 제도에서 몇 년을 보내면서 통치자로서 자신에게 능력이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홍길동은 자신에게 능력이 있으니 왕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혈통이나 신분이 아니라 능력을 근거로 어떤 자리를 주장한다는 것이 매우 혁신적인 발상인 것이죠. 다만 홍길동은 이런 생각을 조선의 왕에게 적용하지는 않습니다. 만약 그랬다면 홍길동전의 저자는 역모죄로 처해졌겠죠. 결국은 저자가 현실과 타협한 것입니다.
음.
얼자라는 신분 컴플렉스를 뛰어넘고 왕이 되길 결심한 홍길동. 홍길동은요, 이십만 명의 군대를 이끌고 직접 율도국으로 향합니다.
아.
그리고 드디어 홍길동의 군대와 율도국 왕이 이끄는 군대가 맞붙게 됩니다. 그런데 잠시 후 홍길동의 군대가 갑자기 수세에 몰린 채 뿔뿔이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율도국의 왕과 군사는 맹렬하게 그 뒤를 쫓습니다.
음.
그런데 그때 항복하라! 천지를 뒤흔드는 우렁찬 소리와 함께 사방에서 홍길동의 군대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맑았던 하늘은 삽시간에 어두워지더니 비바람이 막 휘몰아치고 천둥 번개가 내리꽂힙니다. 율도국 군사들은요, 혼비백산 도망쳤죠. 호위하는 군사도 없이 혼자 남은 율도국 왕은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홍길동의 군대는 이내 율도국을 점령합니다. 그리고 홍길동은요, 율도국의 빈 왕자를 차지했죠. 홍길동이 그토록 바라고 바라던 왕이 된 겁니다.
와.
그동안 얼자로서 겪었던 서러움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그리고 신분의 한계로 인정받지 못한 조선을 벗어나 자신이 꿈꾸던 새로운 나라에서 율도국의 왕으로 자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그 큰 꿈에 부풀지 않았을까요? 실제로 왕이 된 홍길동은요, 얼자 성공 신화를 써내려 갑니다. 나라의 창고를 활짝 열어 가난한 율도국 백성들에게 음식을 나눠줍니다. 백성들은 새로운 율도국의 왕 홍길동을 두 팔 벌려 환영했지요.
음.
자, 조은 씨, 이 한 나라를 세운 초대 왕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태.
오, 오, 오.
예. 태조.
맞습니다.
아, 태조.
태조. 홍길동은 자신의 아버지를 율도국 태조 대왕으로, 어머니를 율도국 왕대비로 봉합니다.
오. 맞아, 맞아.
그리고 한참의 시간이 흐르고 홍길동은 칠십이 세가 됩니다. 그리고 어느덧 홍길동의 파란만장한 인생도 끝이 보이고 있었죠.
아.
어, 그런데요, 홍길동은 마지막도 평범하지 않습니다. 홍길동이 신선이 되어 하늘나라로 올라간 겁니다. 신분차별을 당하던 얼자가 도술을 부리며 조선 조정을 혼쭐 낸 뒤 결국 왕이 되는 파격적인 이야기, 홍길동전. 자, 그렇다면 이 소설 속 허구의 인물 홍길동이 아닌 실존했던 도적 홍길동은 어떤 인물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충청도는 홍길동이 도둑질한 뒤로 유망이 또한 회복되지 못하여 양전을 오래도록 하지 않았으므로 세를 거두기가 실로 어렵습니다. 자, 실제 조선왕조실록에 남은 홍길동의 기록입니다. 도적 홍길동을 피해 도망간 백성들이 집으로 돌아오지 않으니까 충청도에서는 백성들에게 세금을 거둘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홍길동 어떤 사람 같아요?
아.
지금 이 글에선.
백성들 괴롭히는 사람.
맞습니다. 놀라운 건 이 기록이요, 홍길동이 잡히고 십삼 년이 흐른 뒤 쓰여졌다는 겁니다. 그만큼 당시 홍길동 때문에 백성들 피해는 말할 것도 없고요. 지역 경제는 십삼 년이 지나도 회복되지 않을 정도로 파탄이 난 거예요. 도적 홍길동은요, 수사망을 피하려고 훔친 물건을 관리들에게 뇌물로 건네기도 했죠. 홍길동과 결탁한 관리 중에는요, 정삼품에 오른 인물도 있었습니다.
오.
자, 이러니 당시 홍길동의 위세 어땠겠습니까?
원하는 대로 다 했겠죠.
도적 홍길동은요, 백성들의 괴로움 따윈 관심도 없고요, 오로지 자기 배 불리기에 열중했던 대도, 대도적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허균은 왜 도적 홍길동의 이름을 빌려서 홍길동전을 썼을까요? 자, 허균이 그 이유를 남긴 기록은 아쉽게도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허균의 삶을 통해 그 이유를 추측해 볼 수는 있습니다. 허균은요, 당대 이름난 사대부집 아들로 태어났지만 여느 사대부집과 달리 서얼 출신인 이달이란 인물에게서 학문을 배웠습니다.
어.
그 영향인지 이 허균은요, 서얼 출신의 인물들과 아주 허물없이 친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허균이 홍길동전을 쓴 이유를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허균이 출중한 능력을 지녔음에도 출세길이 막힌 서얼들을 보고 조선의 불합리한 신분제도를 고발하려 한 게 아닐까? 그리고 이를 위해 도적 홍길동의 이름을 빌려 영웅담을 만든 건 아닐까? 이렇게 말이죠.